자, 오늘은 생방송에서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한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과금하는 방법들. 일단 과금할 때 영에서 육만 원은 월정액, 패스, 성장기금 이렇게 세 개를 구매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 이십이만 원까지는 매주 매일 패키지 사만 삼천 원짜리 칠 일짜리 이거 그냥 매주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삼십칠만 원까지는 이제 명장 뽑기, 이게 대충 한 팔십오 회에서 백 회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사십구만 원 정도까지 하실 분들은 이제 십이만 원짜리 캐시까지 하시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추천하는 캐시 패키지는 일단 이거 칠 일 투자 벼락부자, 저도 지금 이제 칠 일 패키지 사면은 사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랑, 어, 천의 만남 패키지 일 번, 어, 이 두 개 정도가 좀 괜찮은 것 같고, 어, 그리고 칠 일 캐시 패키지 이것도 있겠다. 어, 이렇게 세 개 정도가 괜찮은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필요한 거 자기한테 맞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꼭 사야 될 물품. 이제 상점에 템들이 이제 워낙 많다 보니까 고민을 좀 하셨을 텐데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캐시 샵 들어가셔서 스페셜, 여기서 특별 혜택 들어가시면은 영웅 각인석 패키지가 있어요. 이건 꼭 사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에서 이제 천파부, 여기 그 그냥 살 수 있는 거 최대한 좀 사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전부 전체적으로 좀 할인율이 커가지고 좀 효율적인 편이고, 그 다음에 보물, 각인석, 그리고 자기 직업에 맞는 보물함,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각인 영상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은화에서 재료, 여기서 각인석 패키지 여기 보이시죠? 어, 이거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웬만하면은 각인석 패키지하고 길드 이제 공헌도 이 두 가지는 거의 무조건 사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은 월 이용권에 가서 일반, 여기서 길드 공운형, 그리고 고급에서도 길드 공운형. 어, 이 길드 공운, 공운형은 이제 무조건 사야 돼. 그냥 상점으로 들어가서 던전 상점부터 보면은 여기는 뭐 다 사야 돼요. 사실상 다 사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사는 게 신분 활력 단약하고, 어, 신분 활력 단약하고 각인석 패키지, 그리고 현천성모, 뭐 영웅신법 조각, 그리고 희귀신법 조각, 이 다섯 개 다 사시면 돼요. 어, 던전만 꾸준히 돈다면 전부 다 살 수가 있거든요. 다음은 결투상점. 결투상점 같은 경우는 이 강호령하고 강호기록, 이거는 꼭 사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진급할 때 필요한 거니까, 어, 최대한 좀 되는 대로 구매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인챈트 같은 경우, 어, 인챈트도 처음에는 사면은 좀 괜찮거든요. 가격이 얼마 안 비싸서 뭐 부담 없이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법이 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더라고. 지금 만류기정을 많이들 올리고 계실 텐데 이게 그냥 단순 스탯이 이제 올라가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이 스킬 효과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어, 일반적으로 이 파랑 봉염을 좀 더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이거는 만류기종, 이거 딜 스킬 나가는 건데 파랑 봉염 같은 경우는 이제 버프 스킬이죠. 어, 근데 나 혼자만 강해지는 게 아니라 모든 파티원의 데미지가 이제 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거라서 좀 많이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이제 막 올리는 건 또 비추천한다고 해요. 이 명성 탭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문파에 이제 자기 해당하는 문파, 그리고 다른 문파들의 그 공헌도라고 하죠. 공헌도를 올려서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파랑 봉염 이런 걸. 태백을 지금 같은 마음까지 올리면은 파랑 봉염을 살 수가 있죠. 근데 이게 한정 구매가 백사십 개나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런 걸 사가지고 하면 좀 낫다고 하더라고. 자신이 속한 문파 명성 같은 마음 달성 후 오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면은 이제 기부를 해서 명성을 올려서 이제 다른 것까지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화를 어, 최고 등급까지 올려가지고 어, 얘네들 이제 기부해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가끔씩 이게 동료 일지인가요? 동료 일기 이걸 제외하고 이렇게 음식으로 올릴 수가 있대요. 어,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서 좀 쉽게 기부를 할 수 있는 거겠죠? 은전은 좀 많이 남는 편이니까 어, 이러면 좀 더 올리기가 쉽다는 거. 어, 파랑 대설이라서 좀 애매하긴 해 솔직히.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조금 더 쉽게 올릴 수가 있다. 뭐 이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